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랩돼지 새끼입니다. 오늘 드디어 삼월 말 월말캐가 출시가 됐습니다. 이름은 루루벨. 역시나 각성 버전 그리고 일반 버전이 출시가 됐나요? 어, 일반 버전이 출시가 안 된 적은 처음 아닌가요? 어? 월말캐가 각성만 나왔군요. 근데 여기에 여러분들 오류가 있습니다. 추천 아이템이 티바예요. 어, 랩대님 티바가 왜 오류예요?
랩대님 오늘도 못생기셨네요.
콘테져서 오고 티바가 왜 오류예요? 물어보신다면은 원래 행템은 각 티바만 있죠? 일반 티바가 없는데 버젓이 일반 티바가 추천이 되고 있습니다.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제줄 재계정 시작해 볼게요. 이번 이벤트로 여러분들 저 삼십육만 원 현질했고요. 총 과금액은 일억 삼천삼백육십일만 원입니다. 이번 이벤트가 여러분들 매우 어렵다고 벌써부터 소문이 난 이벤트입니다. 일단 여러분들 신캐 능력 먼저 볼게요. 각성 루루벨 일러스트. 요렇게 약간 이제 꼬마아이 컨셉이죠. 왓슨하고 이제 나나 그런 쪽 연령대인 캐릭터인 것 같고요. 이 조수 이름이 윌리. 아, 조수 이름이 윌리군요. <laughs> 자, 능력 보겠습니다. 모서리 도착 시 구십 퍼센트 확률로 포춘카드 연구소 설치. 연구소 내 턴 시작 시 특수 포춘카드 지급. 이거는 이제 어, 제가 체험판에서도 보여드렸다시피 트랩이냐 해, 해로운 효과 제거냐 둘 중에 하나를 고를 수가 있는 거죠. 내가 허수아비가 됐거나 감옥에 갇힌 상태에서도 발동이 됩니다. 자, 모서리 도착 시 팔십오 퍼센트 확률로 랜드마크 생성 및 이동. 대강하죠? 칠십오 퍼센트 확률로 쉴드 충전. 체험판 때랑 다르게 쉴드가 추가가 됐어요, 여러분들. 그리고 내 랜드마크 도착 시 팔십 퍼센트 확률로 랜덤한 상대 조종하기. 팔십오 퍼센트 대강화와 팔십 퍼센트 강제 이동. 강제 이동 시 주커는 백 퍼센트 확률로 발동. 쉴드가 추가가 돼서 어떻게 보면은 물몸이었던 신캐가 굉장히 이제 어느 정도 방어도 할 수 있게 됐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저격을 해볼게요. 신비한 물약 다섯 개를 먹으면 되는데요. 결보는 이렇게 팔고 있어요. 십만 구천 원에 S 신비한 물약 한 개에서 다섯 개 요렇게 팔고 있는데 확률을 보면은요 아주 기가 막힙니다, 여러분들. 한 개 나올 확률 팔십사 점 구 퍼센트, 두 개는 십 퍼센트, 세 개 사 퍼센트, 네 개 일 퍼센트, 다섯 개 영 점 일 퍼센트. 야, 다섯 개가 한 번에 나오는 사람은 진짜 운이 애지게 좋은 거죠. 자, 저는 이거를 지금 삼 세트 질렀어요. 그리고 그 밖에도 패키지, 요번 이벤트 관련 패키지 구매를 했고 구독 박스도 구매를 했습니다. 자, 그러면은 일단은 선물함에 있는 캐릭터 뽑기들 먼저 다 오픈해 볼게요. 자, 일단 모두 받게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운이 안 좋으면은 진짜 몇십만 원을 써야 되는 거지, 결보를. 랩대님 육중한 동키 아직도 살아있나요? 살아있을 거예요. 네, 아직 잘 살아있습니다. 빨간 물약을 업그레이드하는 거 요거고, 여기서 이제 빨간 물약이 나올 확률은 오십 퍼센트, 그리고 레벨 이에서 신비한 물약을 먹을 확률이 삼십 퍼센트. 문해미온 때랑 비슷한데 문해미온 때보다 오 퍼센트가 낮네요. 문해미온 때는 S를 먹을 확률이 삼십오 퍼센트는 됐었죠? 자, 일단 계속해서 모두 받기 먼저 해보겠습니다. 랩대님, 신행템 유출된 거 보셨나요? 네, 안 그래도 오늘 굉장히 뭐 떠들썩한 저기 일이 있었다고 하잖아요. 일단은 이게 잠깐 나왔다가 지금은 다시 사라졌는데 리소스 받자마자 이게 있었대요. 각성 텔레포트 건설 장비라고. 이미지는 다이아몬드 펀치건 다펀 이미지죠. 건물 세 개 건설 시 구십 퍼센트 확률로 출발지 이동. 어, 랩대님 최건 아니에요? 최건 상위템이네요 하는데 여러분들 자세히 보시면은 이 회 제한이 안 적혀 있습니다. 스벨 거. <laughs> 삼 건 할 때마다 구십 퍼센트 확률로 출발지 가서 건설하는 거예요. 내 랜드마크 도착 및 건설 시 오십 퍼센트 확률로 모서리 및 특수 블록으로 순간이동. 그러니까 이게 신캐 이벤트가 끝나면은 나올 템인 것 같은데 모마 측에서 실수로 유출을 했다가 지금은 다시 삭제를 한 것 같은데요. 야, 횟수가 안 붙으면 어떡하냐? 삼 회 제한만 해도 진짜 사기일 텐데 제한 자체가 없다는 건 문제가 있는 거 아닌가? 무튼 이거는 이렇게 유출이 됐지만 정규 출시가 어떻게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이대로 되면은 엄청 사기인데, 그러면은 초건 닌슈 메타가 사라지고 텔건 닌슈 메타가 가능할 수도 있겠는데요. 야, 근데 이게 이대로 나오면 밸런스상 문제 없나요? 각기 드론 껴야겠네. 그리고 후턴 잡으면은 그나마 각텔건 견제하는데 유리할 것 같고, 블랙홀로 출발지 견제하자니 또 블랙홀 바꿔치기가 요즘 너무 대세라서 또 블랙홀 템 자체가 또 잘 안 먹힐 것 같다는 생각도 들고요. 참 저 템이 어우 어쩌려고 저러냐. 또 사기템 또 내놓네. 어우, 한동안 조금 잠잠했던 것 같은데 실제로 외국 모마는 이미 구십 퍼센트 무한 최건이 있어요. 단 이 턴 뒤에 오십 퍼센트로 내려갑니다. 아이고, 이 턴 뒤에 내려가면 뭐예요? 모마가 초반에 웬만한 거 다 유리하게 만들어 놓는데 이 턴 동안 구십 퍼센트면 신나게 저기 하겠네요. 어, 리뉴얼 레무스 이것도 이따가 따로 체험편 여러분들 찍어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나중에 체험편 때 따로 소개를 드릴게요. 자, 그러면은 선물함은 지금 다 이제 깠나요? 아직 다 남았군요. 한 개. 빨간 물약. 신캐보다 신행템이 훨씬 더 뽑고 싶다. 저 텔건 유출된 이후로 사람들이 전부 다 행템에 이제 다 관심이 갔네요. 그죠? 그죠? 자, 가자. 교환. 빨간색. 빨간물 궁금해하니. 후. 요즘에 문해미온 안 보이나요, 랩대님? 문해미온 자체가 되게 게임이 좀 오래 걸리는 캐릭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스타일이냐면은 축구로 비유하면은 일 대 영으로 이기고 있을 때 침대 축구하는 그런 느낌. 그러니까 이제 점수를 빨리빨리 올려야 되는 랭커분들 입장에서도 문해미온은 오래 걸리는 대비 점수를 많이 못 얻으니까 좀 그런 점에서 쓰기가 좀 꺼려지는 건 없잖아 있어요. 그런 부분이. 자, 계속해서 이제 어, 보관함 또 오픈해 보겠습니다.
성공하세요, 랩대님. 네, 야금마트에서님 고맙습니다. 이제 다 받았나? 종립, 독립된 조국님 어서 오시고요. 그러면 여러분들 여기에서 이제 결보 한번 오픈해 보겠습니다. 이건 일단 패키지고요. 파란 물약, 파란 물 두 개, 파란 물 세 개. 시작하자. 롤랑코타 롤랑코타. 자, 이제 요거 한번 까볼게요. 빨간 물약이 이번 이벤트 핵심이라 그런지 잘 안 나오긴 하네요. 여기서 삼십 퍼센트 확률로 나온다 이거죠? 갑니다! 오케이! 좋았어. 자, 일단 하나 먹었습니다. 좋아. 자, 그러면 이제부터 여러분들 결보 오픈을 좀 해볼 건데요. 자, 일단 저는 일단 요거 삼십삼만 원어치 결보입니다. 자, 확률표 다시 한번 보여드리자면은 다섯 개가 나올 확률은 이제 거의 없다고 봐야 되죠. 영 점 일 퍼센트. 그러니까 두 개는 십 퍼센트니까 그나마 좀 에, 노려볼만 하죠. 자, 한 번이라도 두 개가 나오면 성공할 수가 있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가자. 자! 아. 자, 한 번 더! 야. 이야. 우와. 그러면은 이거 다이아 안 쓰고 결보로만 성공하려면은 오십만 원을 넘게 질러야 되는 거죠? 우와, 난이도 실화냐? 결보 일, 이십으로 노리는 건 쉽지 않겠는데요? 자, 일단 슈프카 오픈해볼게요. 가자! 빨간물 나왔다. 자, 그리고 푸카 삼십 점짜리도 오픈하겠습니다. 오, 에스뿔! 화이트 마히로. 가자, 파란물. 무과금 유저는 희망이 없네요. 아, 그러게요. 이번 이벤트 정말 난이도 자체가 어려워 보입니다. 이번엔 왜 각성만 나왔지? 일반을 해서 한 조금 더 쉽게 먹을 수 있게끔 해줬으면 좋았을 텐데 이번에 각성만 있다 보니까 난이도가 더 어렵게 느껴지는 거예요. 그죠? 카페에서 유저들의 이번 이벤트 몇 개를 쓰고 성공했는지 뭐 확률 조사를 한 결과 평균 성공 사용 다이아가 오만 오천오백 개라고 합니다. 그만큼 난이도가 매우 어렵다는 뜻이겠죠. 자, 일단은 저 보관한 별사탕도 다 썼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픈해볼까요? 빨간물 모으는 게 이게 쉽지가 않네. 롤랑코털. 자, 그러면은 슈푸카 오픈해 보겠습니다. 요번에는 각성 푸카는 없네요. 좋아, 빨간물. 어, 파란물 네 개. 랩대님 혹시 신캐 푸카에서 나오나요? 어, 빨간물 두 개 좋다. 신캐요? 어디 보자. 어, 안 나오네요. 아쉽게도. 네, 안 나옵니다. 가자 가자. 빨간물, 빨간물. 자, 이거 열 개 채우고 중간 점검 가겠습니다. 보관함에 보너스 있다고요? 오, 어, 이거는, 아, 이게 확률표가 또 있군요. 보너스 카드. 파란물 나올 확률이 팔십삼 점 육 퍼센트, 빨간물은 십육 점 사 퍼센트. 그렇지, 빨간물 좋아. 파란물, 빠, 파란물. 좋아. 이제 하나만 더 채우고 중간 점검 해보겠습니다.
좋습니다. 네. 빨간물. 어, 빨간물 잘 나옵니다. 몇 개죠 이제? 열다섯 개 채우고 하자. 확률이 삼십 퍼센트다 보니까 열다섯 개 채우고 한, 한 번에 오픈할게요. 오케이. 파란물 두 개. 됐어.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빨간물 세 번 오픈을 할 수가 있게 됐고요. 자, 여기에서 신비한 물약 S가 하나만 나오면 됩니다. 확률은 삼십 퍼센트. 오픈해 보겠습니다. 각성 루루벨이 눈앞에 있습니다. 자, 첫 번째 결과는 우와! <laughs> 이야, 써니첼러! 와, 좋다! 호호! 아우, 좋아요. 저는 절대 다이아 아깝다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한 번에 깠으면 또 안 나왔어요. 그래서 열 개를 더 추가로 모은 거 후회하진 않고 있고요. 페인트, 화이트 마리. 자, 좋습니다. 이렇게 해서 루루벨 받도록 하겠습니다. 후! 자, 그러면은 바로 또 풀강을 또 세려야겠죠, 여러분들. 풀강 세릴게요. 강화해요, 강화해요. 자, 풀강 찍었어, 찍었어. 좋습니다. 자, 그럼 여러분들 바로 또 보석도 한번 박아줘야겠는데요. 자, 루루벨 가만히 있어보자. 보석을 뭘 박아줘야 좋을까? 일단 삼강 육 정도 무난하게 가자고요. 무난하게. 십일만 원 결제해서 S급 두 개 노려보는 건 좀 많이 힘들겠죠? 두 개는 그래도 어느 정도는 노려볼만 하지 않을까요? 물론 십 퍼센트라서 두 개도 뭐 나온다는 보장은 없지만요. 그래도 두 개면은 좀 낫지 않을까 싶은데요. 사각도 육으로 넣을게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 이 캐릭이 유일하게 단점이 뭐냐면은 페인트 캐릭터들한테 페인트를 무시할 만한 게 없죠. 고로 무난하게 패청 한번 가겠습니다. 무난한 거. 패청 무난하죠? 소변방은 지금 제가 없어요. 다른 캐릭에 넣어놓은 거 있는데 회수하다가 깨졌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자, 패청 무난하게 넣겠습니다. 따스 따스. 어우, 야, 좋아 좋아. 자, 이렇게 해서 제 계정 스케줄 신캐 루루벨 저격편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우리 유튜브 시청자분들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세요.